예, 안녕하세요. 한국태화학회 학장, 예, 동양타로 개발자, 예, 태화입니다. 이제 저에게 이제 뭐 스님이나 이제 무속인 이런 제자님들이 많이 배우러 오고, 뭐 타로 마스터들도 많이 배우러 오는데, 이제 며칠 전에 나눴던 대화가 인상 깊어서 또 이제 찍게 됐습니다. 그분이 이제 <clears throat> 제자님이세요. 제자님이신데 이제 무속인이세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근데 어떻게 배우러 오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산에 기도를 하러 가는데 이제 기도터에 기도를 많이 하러 다니시는 거예요. 했는데 어느 날 막 기도를 하는데 타로 그림도 보이고 이렇게 공수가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신의 음성이 들린 거죠. 뭐라고 이제 음성이 들렸냐면 시대를 따라가라. 시대를 따라가라. 그분이 시대를 따라가라는 게 무슨 말인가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clears throat> 타로 그림도 보이고 해서 그분이 같이 가신 이제 무당님들에게 얘기를 했더니 요즘에는 뭐 제자님들도 타로를 본다더라 이런 얘기를 듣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서 막 찾다가 이런 거 저런 거 찾다가 이제 동양타로, 그래도 이게 동양타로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제 배우러 오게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어봤어요. 아니, 정말로 신이 시대를 따라가라 이런 말을 했냐니까, 아니 진짜라고 시대를 따라가라 이런 말을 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무당을 10년을 넘게 했는데 손님들도 이제 변하더라. 손님들도 변하고 또 시대도 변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도 변해야지 계속 뭐 십몇 년 전 옛날 방식만 고수하는 거는 맞지가 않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걸 얘기를 들으면서 이야 참 신기하다. 신명님께서 시대를 따라가라 이런 얘기를 하셨다는 게 신기하고, 그 다음에 그분이 이렇게 동양타로를 또 이렇게 검색을 하고 찾아오신 것도 참 대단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또 물었죠. 타로는 유니타로도 있다. 근데 왜 동양타로를 왔냐? 그러니까 그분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니, 유니타로는 배울 때도 많다. 그렇지만 또 우리 어떤 뭐 제자님들이 하는 그런 거랑은 좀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이분은 지혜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대를 따라가라. 그렇죠. 세상이 변하면 변해야죠. 점치는 방법도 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는 단지 뭐 제자님, 무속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역학하는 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육임 훌륭하죠. 기문둔갑 훌륭하죠. 육효 좋습니다. 뭐 저도 잘 쓰고 있어요. 그렇지만 시대가 타로를 지금 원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이 타로를 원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뭐 남자 선생님들 뭐 타로 학문이냐 이런 얘기 직접 들은 적이 있어요. 타로 학문이냐 그러면서 자기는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 또 속으로 아, 이분은 좀 시대나 변화에 좀 둔감하구나 하는 것을 이제 느낀 적이 있어요. 말은 안 했죠. 뭐 그분이 싸울 필요는 없으니까. 저는 이제 어제 오신 분도 이제 풍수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 오셨어요. 풍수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 오셨는데, 풍수 이제 한평생 풍수를 하신 분이에요. 한평생 풍수를 하죠. 그런 거는 제가 되게 존경합니다. 훌륭하신 분이시죠. 근데 그분이 이제 타로를 구입하러 오신 거예요. 왜 오셨냐 그러니까, 아니 전화하고 택배해도 되는데 어떻게 직접 오셨냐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아니 직접 와서 듣고 싶었다. 그리고 와셔서 이것저것 물으시는데 그분이 하는 말의 핵심은 그겁니다. 풍수가 좋고 자기는 풍수에 재주가 있다. 특히 뭐 수맥파라든가 뭐 하여튼간 뭐 나름대로 정통 풍수 이론이랑 좀 다른데 뭐 집이나 사무실의 기운을 변화하게 하는, 그래서 뭐 건강하게도 하고 뭐 이런 등등 뭐 생기를 흐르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딱 보니까 신명이 있고 능력이 있더라고요. 신명도 있고 뭐 능력도 있는데 <clears throat> 근데 그렇게 훌륭한 재주를 가신 분이 왜 오셨어요 하니까, 그런데 누가 알아주냐. 처음부터 뭐 풍수 얘기하면 단위도 크고 누가 알아주냐. 그러니까 손님들과 처음에 이렇게 좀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하고 싶어서 왔다. 그리고 자기는 이 타로로 점을 다 볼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뭐 집이나 사무실, 가게 이런 곳이 뭐 터가 어떤지 타로로도 좀 점봐주고 하면서 풍수로 개운법으로 자기는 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훌륭하시다. 그렇게 하시면 된다. 이렇게 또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사주를 보면서, 이건 또 석사 논문에도 있어요. 사주를 보면서 이제 타로를 겸관하는 관법에 대한 석사 논문도 있습니다. 뭐냐면은 사주를 큰 틀을 보고 이제 타로로 어떤 점적인 부분을 보는 것이죠. 예를 궁합을 본다고 해도 뭐 궁합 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일지 합이니 월지 합이니 뭐 일간 합이니 뭐 나부모행으로서 뭐 상생이니 그 다음에 연재로서 뭐 삼합이니 여러 가지를 보는 방법이 있죠. 그런데 타로로 뭐 오빠가 날 사랑하는지 오빠 마음인지 그 그림을 갖고 또 얘기하면 이건 또 나름대로 또 사주와 같이 보면서 손님들에게 이제 새로운 어떤 정보도 주고 또 좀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타로라는 것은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어떤 사람은 수천 가지 종류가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동양 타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양타로 외 타로, 서양 타로가 있는 것이죠. 제가 이제 최초로 동양 타로를 한 다음에 뭐 유사품이 조금 나오긴 했지만 손님들이 다 써보고 그래요. 역시 태화 동양타로 원조가 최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한 번 배우면 평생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뭐 타로 마스터를 한다, 나는 유니 타로로만 한다, 서양 타로로만 한다, 또 훌륭합니다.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훌륭한데 또 우리는 한국 사람이잖아요. 예, 맨날 치즈만 먹을 순 없죠. 김치와 된장찌개도 필요한 것처럼 우리 주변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 생활의 모습을 담고 있고 또 우리 주변 사람들의 삶을 표현하는데 이 동양 타로만한 것이 없습니다. 진짜예요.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귀신이 있고 또 귀신을 뭐 보기도 하는데 이렇게 사무실이 장사가 안 됐을 때 또는 뭐 가게 장사가 안 됐을 때 어떤 식당터나 이런 게 또는 집터나 도깨비터가 있어요. 거기 이제 귀신이 있는지 이런 게 잡아내는 게 필요한데 유니타로나 서양타로는 절대 할 수가 없잖아요. 동양타로는 할 수가 있습니다. 동양타로는 이제 조상재산이 뭐 천도식이니 배고픈 조상신이니 빙이니 객사한 귀신이 뭐 해서 귀신 카드가 한 10장 정도 돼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건 탁탁탁탁탁 하고 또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직업이 스님이거나 또는 이제 무속인이거나 또는 뭐 법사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신도 관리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다 신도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이 동양타로 정말로 도움이 됩니다. 배우는 것도 쉬워요. 이렇게 뭐 책, 또 점친 사례집과 활용법 해서 이렇게 한 세트거든요. 이렇게 사서 구입해서 보시면 되고, 공부하다 모르면 또 물으면 되죠. 그럼 제가 또 얼마나 친절하게 알려주겠습니까? 사진 찍어서 이거는 뭐 저는 이렇게 해석했는데 뭐 선생님 어떻게 해석하세요? 그럼 저는 이렇게 또 내 의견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살아가면서 변화를 한다는 것이 어렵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배우러 오는 또 타로 마스터님, 뭐 유니만 쓰던 분들, 그 다음에 서양 타로만 쓰시던 분들, 그 다음에 뭐 스님 또는 제자님들, 전 다 훌륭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주만 했던 선생님 와서 타로 배울 때 저는 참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거고 또 용기를 낸 거고 또한 거짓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너무 훌륭하지 않습니까? 그냥 느낌, 그냥 이렇게 그냥 자기 어떤 뭐 통수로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근거를 갖고 말을 하고 싶다. 그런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동양타로가 태화동양타로 정말 훌륭하고요.
배우시는 분들 저는 정말 존경합니다. 야, 정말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해서 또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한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존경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님들이 뭐 신점이 다다, 신점이 다죠. 그렇지만 신은 말이 없고 뭐 그때그때마다 뭘 보여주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방편이 필요합니다. 솔직해지셔야 되죠. 손님이 앉아서 자기 인생에 걸린 문제를 돈을 주고 상담을 하는데 느낌이 없는 날도 내가 뭐 거짓말을 한다. 그리고 인생에 어떤 영향을 준다. 그리고 보낸다. 이건 아니죠. 신명을 이렇게 체험하는 거랑 매번 손님이 올 때마다 뭐 신의 점사를 한다. 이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신과 소통하는 법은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타로는 정말 특히 이 동양 타로는 뒤에 이렇게 그림이 귀면화, 이게 도깨비신이거든요. 치우천하 이렇게 신이 내린 타로이기 때문에 신명과 이렇게 소통을 합니다. 정말 010-4277-1922, 010-4277-1922, 010-4277-1922 이렇게 좀 전화하셔서 문의도 하시고 구입도 하셔서 문자도 주시고 하시면 정말 자세히 안내도 드리고 또 문자로 안내 자료들도 보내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유튜브에 올렸던 그 공개 강의도 하나 보내드리고 하거든요. 정말 좋습니다. 방황하지 마시고 여기저기 기웃거리지 마시고 태화 동양타로, 이 동양타로 구입하셔서 잘 사용해 보시기를 타로마스터님, 제자님, 무속인님, 법사님, 스님, 또 일반인들도 자기 점 자기가 보면 좋거든요. 속는지 어떻게 알아요? 가끔은 문자가 옵니다. 어디 가서 이렇게 점을 봤는데 이건 어떻게 해석하나요? 하고 그분은 사진 찍은 걸 또 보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남의 말이라는 거는 그 사람이 들을 때 또 그 사람 실력에 따라서 해석이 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공부하셔서 자기 점을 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동양타로 꼭 구입하셔서 뭐 사용해 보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